안녕하세요. 음, 오늘은 사월 일일 만우절입니다. <laughs> 저는 뭐 다른 거짓말은 아니고요. 오늘도 진실로 다가가겠습니다. 어, 어제 음, 제이티비 그 유튜브를 보면서 느낀 건데요. 무작정 켈리최 네 시 반 일어나기 이런 거를 이제 따라 했어요. 근데 음, 이 제이티비를 보고 느낀 거는 이 성공한 사람들이 켈리최, 김승호 회장, 유재석 뭐 이런 분들이 무조건 일찍 일어나는 거는 아니다. 일찍 일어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타임 블럭을 갖기 위해서 일찍 일어났다 라는 거를 느낄 수가 있었어요. 타임 블럭은 나만의 시간을 갖는 거예요. 아무도 나를, 나의 그 시간을 침해할 수 없게 오로지 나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운동을 하고, 나를 위해서 명상을 하고, 나를 위해서 발전의 시간을 갖는 거죠. 그래서 나는 아침에 일어나서 스트레칭으로 운동을 하고요. 그리고 나만의 명상의 시간이 바로 이렇게 유튜브를 통해서 하루의 생각을 정리를 하고요. 그리고 나서는 이제 영어 공부를 할 겁니다. 이렇게 세 가지 타임 블럭을 정해서 오늘도 열심히 규칙적으로 생활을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은 저의 첫 출근 날입니다. 기대되네요.